미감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도 꾸미시는 거 보면.
패션 광고 대행사라고 브랜드들의 패션 광고들이 나오잖아요. 그거를 제작하는 회사를 오래 했죠.
그럼 회사를 직접 운영하셨던 거예요?
네네.
아, 대표님이셨던 거죠?
네네네네.
이거 앞에서 찍으려고 했는데.
아, 진짜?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너무 티난다.
괜찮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호스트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현재는 집에서 가정주부로 근무하고 있는 50대 전지영이라고 하고요.
여기가 지금 어디에 위치해 있는 곳인가요?
여기는 수지에서 성북동이라고 약간 수지 끝자락이긴 한데 산을 품고 있어서 좋은 동네입니다.
여기가 몇 평 정도 되는 아파트예요?
분양평수는 56평 정도, 실평은 한 40평대 되겠죠?
전체적으로 인테리어 컨셉은 좀 어떻게 꾸미셨을까요?
우리나라에 북유럽이 막 들어왔을 때부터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런 분위기들을. 이사를 할 때는 나만의 북유럽 스타일을 좀 만들고 싶다라는 포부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북유럽 스타일로 꾸미셨는지는 저희가 룸투어를 함께 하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현관인데 현관은 좀 어떤 컨셉으로 꾸미셨어요?
사실 현관에 제가 크게 그렇게 아이디어를 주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고요. 차분한 느낌으로 조금 넓어 보이게 정도였던 것 같고, 그래서 좀 포인트를 제가 벽에 월에 있는 훅을 좀 달고 귀엽게 포인트를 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왼쪽으로도 문이 하나 있는데 이것도 신발장인가요?
팬트리.
팬트리.
예, 저희 집은 좀 이렇게 보여지는 평수가 사실 되게 커 보이진 않는 게 팬트리들이 다 방마다 있어요.
수납이 되게 좋으시겠어요? 수납하시기가.
그렇죠. 워낙에도 물건이 많은데 그나마 수납을 할 수 있어서 조금 정리가 돼 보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들어가서 그 맥시멀을 좀 느낄 수 있는지 들어가서 볼게요. 이렇게 현관으로 쭉 들어가시면 거실이 있어요. 딱 들어왔을 때 이 숲 view가 엄청 대단해요.
네, 네.
이걸 혹시 보시고 좀 이 집을
그렇죠. 네. 80%는 네, 80%는 네, 예, 예.
80% 거의 100%네요. <laughs>
왜냐면 이런 어떤 숲 view가 있는지는 사실 모르고 집을 보러 왔는데, 와, 이걸 보고는 이거는 어떻게 대안을 찾기가 정말 어렵겠다. 거의 이 숲 view 때문에 결정을 한 것 같아요.
거실을 좀 인테리어적으로 한번 세세하게 볼게요. 전형적인 사실 소파와 TV지만 소파가 좀 특이해요. 이게 소파인지 침대인지 모를 소파거든요.
그러니까 TV 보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 소파의 좋은 점은 이렇게 모바일이 된다는 거예요. 예, 움직이기 편하게 이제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저희는 지금 TV를 보는 최적 화된 상태로 해서 이렇게 해서 보고 있죠.
그리고 소파 가운데 이렇게 또 테이블을 사이즈 딱 맞게 두신 것 같아요.
사이즈를 재서 제작을 한 거예요. 불편한 걸 되게 싫어해요. 생활의 반경 안에 편리하고 그러면서도 예뻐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것도 보통 조그만 거 쓰면 몇 개 못 올려놓잖아요. 근데 저희는 여기서 먹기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를 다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소파에서 보시는 TV가 앞쪽에 있는데 TV 장도 좀 눈에 띄어요.
많이들 아시겠지만 빈티지로 구입을 했고요.
네.
제가 또 한때 막 빈티지가 너무 예뻐서 빈티지를 또 되게 막 보러 다녔었는데 이제 옆에 있는 것도 이제 빈티지 스툴이고, 로즈우드 이 사이드 테이블을 보고 나서는 다른 게 눈에 또 안 들어오더라고요.
네. 요 정도 크기의 빈티지 제품이면 가격이 좀 꽤 나갈 것 같거든요.
네, 한 800만 원 정도 줬던 것 같아요.
몇 년 전에 800만 원이었어요?
9년 전?
그럼 지금 가격이 올랐겠는데요?
그렇겠죠?
네.
모르겠어요. 요즘에는 빈티지 또 뚝 끊어서 요즘 빈티지 가격을 잘 모르겠는데 빈티지 가격도 내려가진 않으니까.
네.
예.
이제 좀 창 쪽으로 가서 이렇게 눈에 띄는 게 이런 <laughs> 이건 무슨 의자라고 해요?
행잉 체어라고 하기도 하고 동남아 가면 이게 그렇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여러 사이트를 보고 해외에서 직구를 해서 또 이거를 이제 또 이렇게 달아주셨죠. 이제 인테리어 실장님께서.
집 딱 들어왔을 때 이 view랑 이 의자랑 딱 눈에 보면서 어떤 시그니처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행잉 체어가 아파트에 특히 있기는 별로 쉽지 않기 때문에 약간 우리 집의 시그니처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맞아요.
근데 이제 지금은 얘 없애고. <laughs> 저는 그게 저한테는 항상 딜레마예요. 너무 하고 싶어서 또 막 하는데 다음에 또 다른 걸 하고 싶은 욕망이 또 <laughs> 올라오니까 그게 이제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생겨먹은 걸 어쩌겠어요? <laughs>
행잉 체어 앞에도 의자가 하나 더 있어요.
얘는 한 제가 적어도 한 7, 8년은 고민을 한 것 같아요.
헉, 살지 말지요?
네네네.
헉.
가격이 있으니까 쉽지는 않더라고요. 금방 사기가. 오래 고민을 했는데도 다른 모델들이 들어오진 않더라고요. 가격이 더 오르기 전에 사자 결정을 해서 작년에 구매를 하는데 거의 1년 만에 왔어요.
빨리 사자.
근데 막상 오니까 또 <laughs> 감흥이 바로 살 때 그 감흥보다는 오히려 너무 기다리니까 감흥이 사라졌었는데, 근데 역시 또 두고 나서 이제 보면서는 계속 아, 보면 볼수록 예쁘구나.
네? <laughs> 기다리셔가지고. 네.
얘는 아마 제가 아끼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 그래요. 이건 좀.
덩치가 작으니까 또.
그리고 이제 거실 뒤쪽으로 주방이 있어요.
네. 저희 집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게 길죠. 그러니까 집에서 만보 걷기 한다고 내가 <laughs> 열심히 하면 집에서 만보 걷기 가능하다고 이렇게 쭉 들어오고 이제 이렇게 꺾어져서 주방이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요.
이렇게까지.
이렇게 상부장이 없는 거가 이제 좀 특징 지금은 좀 요즘에도 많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네.
어차피 제가 단신이라 상부장이 있어도 잘 안 닫거든요. 전선 같은 거 막 이런 거 가리기 위해서.
아, 액자를 <laughs> 앞에 두신 거예요?
예, 액자를, 예. 보기 싫게 있으면 그거는 좀 치우는 편인 것 같고, 그래도 보기 싫진 않다 하면 좀 많이 꺼내놔도 그냥 눈 감아지지 않나. 근데 제 마음은 항상 그 미니멀리스트의 꿈이 있거든요. <laughs> 깨끗하게 이렇게.
네.
근데 그거는 참 다음 생에서 해야 되지 않을까.
힘들지 않을까.
이번 생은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
<laughs> 그리고 이쪽 벽은 다 수납이시고.
예.
그럼 여기 아까 말씀 주신 대로 다 차 있는 거예요?
100% 다 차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혹시 봐도 되나요? 공개 가능하신 선에서. 반찬통이랑.
네.
<gasps> 아니, 반찬통도 너무 많아. 아니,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모든 게 너무 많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잠깐 열고 바로 닫으셨어요.
여기는 이제 동선상 이렇게 필요하니까 이제 컵들 다 있고, 이 테이블도 제작한 테이블이거든요.
컵들. 네.
이 모델은 지금 이 이모이라는 공방 같은 건데 다리가 저렇게 있으니까 이 의자를 놓기가 좋잖아요.
네. 네.
보통은 5개로 깔아놓고 있는데 손님이 오시면 6명까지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하면.
근데 여기 테이블 밑에 뭐 붙여놓으신 거?
네.
아, 휴지구나.
네. <laughs> 휴지도 아무리 예쁜 걸 꺼내놔도 지저분해 보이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이건 숨기자 해서 이제.
근데 이거 진짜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예.
아예 붙이신 거예요, 밑에?
네, 붙인 거예요. 요즘에 이런 게 또 제품이 있어요.
아.
이렇게 붙일 수 있는 이 의자도 의자를 사다가 천갈이를 다 해서 저희만의 약간, 네.
오. 아, 맞아요. 이건 진짜 어디도 없는 의자네요.
네. 그래서 얘도 이제 지겨울 때 되면 아직까진 괜찮은데 갈 예정이에요. 인테기가 왔을 때 한 번씩 뭔가를 갈거든요. 이 공간도 원래는 이렇게 쓰이지 않았었어요. 이번에 이케아에 이제 이게 스톡홀름 라인인데 4, 5년 전쯤에 이게 나왔었는데 한국에는 거의 안 들어왔었어요. 못 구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항상 마음 아팠는데 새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나오자마자 정말 그러면서 여기도 이제 그냥 우리가 카페트 깔고 이 카페트랑 가구까지 다 합쳐가지고 100만 원이 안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만족도가 되게 높은 것 같아요. 이 공간은 바꾸고 또 인테기 약간 극복하고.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 되게 미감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도.
그러니까 디자인 전공을 했고요.
네네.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생각해보면 좋아했던 것 같아요.
혹시 어떤 일을 하셨었어요, 이전에?
패션 광고 대행사라고 브랜드들의 패션 광고들이 나오잖아요.
네.
그거를 제작하는 회사를 오래 했죠.
그럼 회사를 직접 운영하셨던 거예요?
네네.
아, 대표님이셨던 거죠?
네. 네네네네네.
아.
저희 회사에 이제 리빙 브랜드들이 약간씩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공부도 하기도 하고 많이 보기도 하니까 그때부터 더 관심이 가는 거고, 이런 예쁜 제품들이 있구나를 알게 되면서 괴로웠죠. 너무 비싸니까.
근데. <laughs> 그리고 이제 거실이랑 주방은 다 본 것 같고 안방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 안방으로 가는 길에
먼저
딴 데 먼저 볼까요?
여기 하나 보여드릴 거 있어요. 여기 열면 되게 재밌는 게 있거든요.
이거 혹시 약이에요?
아니에요.
아!
<laughs> 장식해놓고 막 여행 가서 사고 막 이런 애들도 처음에는 이렇게 놨다가 먼지 타고 막 지저분해지잖아요.
<laughs> 와, 이게 뭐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느 순간 이렇게 싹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가끔 열어보죠. 가끔.
자, 눈에 자주 보진 못하잖아요. 이렇게 되면.
그쵸. 근데 뭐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질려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안 보고 가끔 보는 게 또 아 맞다, 이때는 이걸 샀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죠. 안방으로 들어가는 길에 네.
책꽂이 겸 또 수납장도 있고요.
네, 여행 가서 사온 아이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소품들은 사실 사올 수 있으니까 가구는 못 사오잖아요. 그래서 소품이 너무 많아서 결국에는 미니멀해 보이진 수는 없지 않나.
서랍장에 손잡이도.
손잡이는 원래 이제 다 통일되게 저쪽 주방에 있는 골드빛 손잡이였었는데 그것도 이제 지겹잖아요. <laughs> 이게 자라홈 거거든요. 자라홈 손잡이가 시즌 시즌에 나오는 것도 있고 계속 나오는 것도 있는데 꽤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안방으로 이제 들어가 볼게요.
저희 집은 남편이랑 저랑 분리해서 사는 게 있거든요. 메인 드레스룸과 욕실은 제가 쓰고요.
네.
저쪽에 이제 남편의 정말 큰 드레스룸이 따로 있어요. 대신에 남편은 작은 욕실을 쓰고 저는 굉장히 큰 욕실을 쓰고, 대신에 드레스룸이 작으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이쪽을 연장을 해서 약간 드레스룸처럼 쓰고 있는 거죠.
큰 욕실. 아.
먼저 저는 이 공간도 약간 추천드리고 싶은데 철판을 삽입을 했어요.
네.
이렇게 사진 찍어서 그때그때 이제 여기다가 놓고 보고 또 바꾸기도 하고 그러면서 쓰고 있거든요.
네. 네.
저 같은 이제 뭔가 미니멀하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되게 좋은 아이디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들어가면 침실이 있고.
네, 그래서 저희 집은 워낙 이게 저희한테는 너무 큰, 너무 예쁘잖아요.
맞아요. 안방에도 이 view가 있네요.
네, 안방 view가 더 예뻐요, 사실. 일부러 이제 보통은 이쪽에 이렇게 헤드를 쓰는데 저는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게끔 배치를 하고, 이거는 <laughs> 일종의 간이 침대 같은 건데 저희 남편이 잠버릇이 가끔 험할 때가 있어서 그럼 제가 여기서 잡니다.
네네. 창을 바라볼 수 있게. 네. 아, 내려오셔서요?
네.
근데 그래서 요즘에는 침대 따로 쓰시는 분들도 많던데.
사실 그게 사실 지금 또 약간 <laughs> 숙제긴 한데, 근데 저희 침대가 이게 되게 비싼 침대거든요. 우리 집에서 아마 이렇게 산 것 중에는 이게 제일 비싼 것 같은데, 덕시아나 스웨덴 브랜드인데 진짜 좋거든요.
제일 비싼 침대예요? 침대 어디 거예요? 아, 스웨덴.
저는 그런 말 해요. 처음 누워본 분 삽니다. 이 침대에 처음 누워봤을 때 그 느낌. 이것도 약간 뭐 대를 물려줄 침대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안방이 하나 있고,
그다음에 네, 복도 공간에는 제주도 가서 스냅 사진 찍은 <laughs> 네.
같이 찍으신. 근데 이렇게 공간을 남겨놓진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넓은 집이 필요한 거죠.
빈 곳을 참지 못하고 꾸미시고.
네, 맞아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여기는 이제 남편만의 드레스룸.
방 진짜 큰데 여기 다 드레스룸으로 쓰세요?
네, 네, 네.
아까 봐요.
연예인급 드레스룸이지 않을까.
아, 그래. 정말 혹시 안에 들어가서 좀 봐도 될까요?
네, 네, 네.
아니, 여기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안에 더 있어요.
네, 안에도 이제 또 있죠.
아, 와. 여기는 터치 안 하셨는데도 이렇게 다 하시는 거예요?
네, 본인이 다 알아서. 예. 저희는 그래서 싸울 일이 없어요. 그냥 자기 공간은 자기가 알아서 정리하고.
진짜 깔끔하시네요.
네, 깔끔하시죠?
네.
저보다 훨씬 깔끔하십니다.
<laughs> 네, 호스트님 오늘 집을 쫙 룸투어를 해주셨는데 오늘 소개해주신 아이템 중에 가장 좋아하는 최애템 하나만 꼽아주신다면 어떤 걸까요?
저는 항상 새 거를 좋아하거든요. <laughs> 최근에 들어온 저의 최애템은 이 의자인데요. 이렇게 앉았을 때도 딱 이 허리에 맞는 이 느낌도 너무 좋고요.
네.
그래서 고민한 만큼 만족스럽다. 지금 현재 제 최애템은 <laughs> 1등은 이 의자인 것 같고요. 언제 바뀔지는 또 모르죠. 저의 마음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의 최애템은 이 의자입니다.